몸선이 예뻐지는 근력유산소 준비했어요 근육의 쓰임을 느끼고 긴장감을 잘 유지하면서 진행해주세요 자 시작합니다 다리를 좌우로 넓게 벌려주세요. 두 손을 머리 위로 쭉 뻗었다가 상체를 내려주면서 손끝과 교차된 발끝을 터치해 줍니다. 코어에 힘을 넣으시고요. 상체 숙일 때는 무릎이 아니라 엉덩이와 허벅지의 근육을 사용하면서 내려가시고요. 동작 내내 코어의 긴장감이 유지해 줍니다. 몸을 헐렁헐렁하게 움직이지 마시고요. 동작에 집중하면서 움직여주세요. I'm young, I'm 다리를 편채로 넓게 벌려줍니다. 앞으로 상체를 숙여줄 텐데요. 앞에 디딘 다리에 허벅지와 엉덩이 아랫부분에 힘을 넣어주면서 다리를 굽혀주세요. 그리고 무릎이 발끝 앞으로 나가지 않게 해주세요. 무릎이 앞으로 나가게 되면 무릎에 무리가 갈수 있어요. 손은 앞에서 모았다가 몸을 숙이면서 뒤로 보내주시는데요. 참두가 좋을 때까지 쭉 뻗어줍니다. 반대 다리 해줄게요. 손을 뒤로 뻗으실 때에는 끝에서 팔을 바깥쪽으로 살짝 트위스트 해주시면서 움직이시면은 삼두가 더잘 느껴지실 거예요. 각자 근육을 느끼는 지점이 조금씩 다를 텐데요. 스스로 조금씩 동작의 크기를 조정해가면서 근육이 느껴지는 지점을 찾도록 해봅니다. my time, my time. 이번에는 손으로 바닥을 짚어서 플랭크 자세까지 가신 뒤에 마운틴 클라이머를 네번 해주고 다시 손으로 걸어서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숙이실 때는 코어에 힘을 주시고요. 허리는 되도록 편 채로 바닥을 짚으시고요. 다시 올라오실 때도 마찬가지로 해줍니다. 올라오실 때는 햄스트링과 엉덩이 부분이 당기는 채로 엉덩이에 힘을 주면서 상체를 올려보세요. 그리고 마운틴 클라이머 하실 때는 복부를 살짝 안으로 말아주는 느낌으로 복근에 힘을 느끼면서 한 발씩 당겨줍니다. you got me going on every single beat it's my heart so deep I'm gonna wrap my arms around you cause you sweep me off my feet girl you know that there ain't nobody moving like you you know you got me hey, hey, i love the things you do For me i'm getting into trouble but i just wanna be your lover hey, hey, cause you're making me feel 손은 양옆에 들어주시고요. 스쿼트 내려갔다가 올라와서 상체를 트위스트 해주면서 크런치 해줍니다. 무릎을 올려주실 때에는 복근이 단단해진 느낌으로 복근으로 다리를 당기는 느낌으로 해보도록 합니다. 스쿼트 올라와서는 힘을 딱 풀어버리게 되면은 순간 관절을 쓰게 되니까 되도록 동작 연결을 할 때는 견고하게 움직이도록 해보세요. Yeah. 뒤로 대각선으로 런지 내려갔다가 올라오신 후에 다리를 옆으로 들어줍니다. 크로스로 런지하고 올라오실 때는 앞에 디딘 다리에 엉덩이에 자극이 올 거고요. 다리를 옆으로 들어주실 때는 옆구리를 느끼면서 올려주세요. 다리는 너무 높게 안 드셔도 됩니다. 제 진행합니다. 특히 근력이 약하신 분들은 런지 내려가실 때는 항상 앞에 디딘 다리에 엉덩이와 허벅지 힘을 잘 주셔야 돼요. 그리고 그 긴장감을 유지한 채로 천천히 뒤로 다리를 보내 주셔야 부상이 안 와요. 너무 무심하게 다리만 뒤로 툭하고 보내 버리면 무릎에 부상이 올수 있어요. 근육이 약하면은 관절을 더 많이 사용하게 되는 결과가 생기는 거죠. 천천히 근육을 사용해서 움직여 주는 걸 연습해 주셔야 됩니다. <목소리> 내려간 채로 앞으로 한 다리씩 갔다가 돌아옵니다. 허리는 편채로 균형 잡으시고요. 천천히 엉덩이에 힘을 느껴보세요. 이때도 한 걸음 갔다가 다시 돌아올 때 힘을 풀어버리게 되면은 무릎에 힘을 주게 되니까요. 동작을 연결할 때도 근육의 긴장감을 유지하도록 하세요. 엉덩이가 불이 날 텐데요. 너무 힘드시면 한 번씩 끊었다 가셔도 괜찮으니까 갑자기 몸에 힘을 풀지는 않도록 합니다. 해주시고요. 좌우로 한 발씩 뒤졌다가 돌아오고 난 후에 무릎을 가슴 쪽으로 당겨서 발을 뒤뎌줍니다. 동작 내내 코어를 안으로 말아 주듯이 힘을 유지하면서 진행해 보도록 하세요. 주시고요. 엉덩이를 들어주면서 한 팔씩 떼서 교차된 다리의 발끝을 터치해줍니다. 팔을 뗄 때는 균형이 무너지지 않게 힘을 잘 유지해주시고요. 이 동작은 균형을 잡는 노력도 상당히 많은 운동량을 차지하게 되는 거니까 균형을 잘 잡아보도록 합니다. 이번에는 뒤로 돌아주시고요. 엉덩이를 위로 들어주면서 한 팔을 떼서 쭉 뻗어주세요. 엉덩이를 들어주실 때는 코어와 엉덩이와 허벅지 뒤쪽 햄스트링까지 힘이 들어갈 거고요. 팔을 뻗을 때는 옆 복근과 코어에 힘이 많이 들어갈 거예요. 무릎 세우고 앉아주세요. 상체는 뒤로 기울인 채로 손을 뒤로 짚어주시고 무릎을 당기면서 상체를 일으키시고 다리를 펴면서 뒤로 기대줍니다. 배에 힘을 줄수록 다리가 더 가볍게 느껴지실 거고요. 팔에 무게도 안 실립니다. 복근에 힘 단단히 주고 진행해주세요. 음. 음. 서 팔꿈치로 상체를 버텨주세요. 한 다리씩 펴서 뒤로 킥백한 후에 40초 동안 다리 안 내리고 반동 줄 거예요. 발끝에는 힘을 빼시고요. 허벅지와 엉덩이 힘으로 다리 들어줍니다. 상체가 아래로 내려가 있는 자세이다 보니까 허리를 휘게 해서 무게를 버티는 경우가 생기는데요. 그렇게 하지 마시고요. 배에 힘을 단단히 주시고 허리는 아치가 되지 않도록 편 상태에서 반동을 주셔야 됩니다. 마지막 5초 정도에 엉덩이가 얼얼해지실 텐데요. 다리 떨어뜨리지 말고 끝까지 버텨봅니다. 롤링 플랭크 하겠습니다. 팔꿈치를 대고 하는 플랭크 자세에서 팔만 가슴 앞에서 가로로 교차해 줍니다. 한 팔씩 바닥에서 떼서 옆으로 하는 사이드 플랭크로 옮겨가는 건데요. 코어의 힘을 잘 주셔야 돼요. 그리고 옆구리까지 단단하게 해준 채로 몸이 아래로 떨어지지 않게 잘 유지해주세요. 에는 엎드려서 코브라 자세 해주세요. 손은 몸에 가깝게 가슴 옆쪽에 짚어주시고요. 손바닥으로 바닥을 밀면서 상체를 들어줍니다. 올라가서는 팔을 쭉 펴지 마시고요. 살짝 굽혀진 상태에서 다시 내려오는 거예요. 상체 무게를 이용해서 팔 운동을 하는 겁니다. 팔로 무게가 잘 가도록 어깨는 너무 올라가지 않도록 조심해주세요. <목소리> Can make me feel better. Wrap me up in a sweater. Treat my pain with a the kiss. Then suddenly you are here inside my head, everywhere. Where did you come from? I'm baby, are you made up of for real? Say can you feel my? 상체는 저처럼 들어주셔도 괜찮고요. 바닥에 머리랑 상체 붙이고 하셔도 괜찮아요. 다리를 들어서 반동을 줄 텐데요. 다리는 너무 위아래로 크게 움직이지 마시고, 근육이 느껴지는 지점에서 좁게 반동을 줍니다. 너무 크게 움직이시게 되면 근육의 긴장감이 풀려버리는 수가 있어요. 반대 다리도 똑같이 진행할게요. 다리를 옆으로 들어줄 때 살짝 뒤로 든다는 느낌으로 하셔도 괜찮아요. 그리고 매 동작하실 때 코어의 힘을 빼지 마시고 진행하는 게 중요합니다. 홈트 하면서 견고한 자세는 코어에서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바닥에 고 무릎은 세워주세요. 그리고 머리 양옆에 손을 올려줍니다. 상체는 뒤로 45도 정도로 기울여주세요. 기울인 자세만으로도 배에 힘이 딱 들어가셔야 돼요. 그 상태에서 무릎 한쪽을 올려서 한 번은 팔꿈치와 무릎이 닿게 해주시고 그리고 한 번은 손으로 발끝을 터치해줍니다. 좌우 번갈아가면서 할게요. 발을 터치할 때는 조금 더 배에 힘이 들어갑니다. the potato 일어나주세요. 두 손은 머리 위로 뻗은 상태에서 같은 쪽 팔을 내려주시면서 무릎을 들어서 무릎과 닿게 해줍니다. 무릎 들 때마다 복근 옆부분을 잘 크런치 해주시고요. 좌우 번갈아 가면서 진행하겠습니다. Crazy how the melodies began to play, yeah 머리 위로 손을 쭉 뻗었다가 엉덩이를 뒤로 보내면서 상체를 숙여줍니다. 팔은 뒤로 날개를 뻗듯이 쭉 보내주세요. 바깥으로 손이 트위스트 되는 느낌으로 하시고 끝에서는 삼두에 힘을 줍니다. 허리는 편체로 상체 숙여야 되고요. 일어날 때는 허벅지와 엉덩이 의 근육에 힘을 주면서 상체를 일으켜주세요. Where everybody knows your name, everybody knows your name. Time to catch a flight, but you can make me go. Unlocking all the memories of my home. Ventilated echoes playing to and fro, to and fro, back and forth, yeah, caught some kids dancing. 와이드 스쿼트 내려간 자세에서 한쪽 발꿈치만 들고 반동을 줍니다. 한 다리에 네번씩 반동 주고 다리 바꿔주세요. 안쪽 허벅지와 종아리까지 기본 스쿼트에선 잘 사용되지 않는 부분들의 자극이 올 거예요. 배에 힘 주시고 상체는 세운 채로 진행합니다. I o n t thing that has ever happened to you Here's your time to shine, I show me what you can do the way my hands feel on your body, way dancing in the dark Every move I make falling you 발을 좌우로 한 걸음씩 가서 탭해주시고, 손은 옆으로 크게 원을 그리며 위로 올렸다가 내려줍니다. 끝까지 견고한 자세로 시원하게 뻗으면서 진행해봅니다. <Becca Depe> Your <other> 마지막 동작은 스쿼트로 마무리할게요. 무 폭은 어깨 너비보다 조금 넓게 하시고요. 복부에 힘 주시고 상체 세우시고 내려갑니다. 발 뒤꿈치로 바닥 잘 눌러주면서 발바닥으로 바닥 밀면서 엉덩이를 들어준다고 생각하면서 올라오세요. 엉덩이의 긴장감을 느끼면서 진행합니다. <목소리> Sound to shine, show me what you can do. Make a move. The way my hands feel on your body, the way we're dancing in the dark. With every move I make, you're falling. The way my lips feel on your body, the way we're moving in the dark. With every breath we take, you're falling. 했습니다. 홈트를 하실 때는 몸을 부지런히 움직여주는 것만으로도 활동량을 높여주고 참 좋은 운동이 되죠? 하지만 근육 쓰임을 하나하나 느끼면서 해주시면 훨씬 더 많은 도움이 돼요. 몸을 조각해가는 느낌으로 섬세하게 내 몸의 쓰임을 느껴가면서 집중하다 보면 몸 라인의 디테일도 살아나고 운동도 더 즐거워지니까 항상 집중해주며 운동하는 거 잊지 말아주세요. 그럼 저는 또 다른 운동으로 찾아뵐게요. 오늘도 활기찬 하루 되세요. 여러분들 안녕!